그리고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자,
와, 그래. 자, 잘 틀었다 내가.
제3지대를 만들어서 총선을 치르자고 우기터 앞에서 창당을 했어요.
맞습니다.
어쨌든 뭐 찬성하는 분도 있고 반대하는 분도 있었습니다만 제3지대를 다 하나의 담자. 그래서 이른바 제3지대 빅텐트를 치자 그래서 그때 뭐 이낙연 대표 측이나 뭐 이렇게 아니 그것도 뭐 내가 하자고 그랬어.
맞아요.
지가 하자고 그래갖고 내가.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내가 협상 대표로 나간 거지.
이제 많이 왔다 화가.
아니 그래갖고 각 당에서 저 뭐야 그때 그 새로운 미래에서는 김종민 의원이 나가고 내가 나가고 그래서 협상 대표를 한 거 아니야.
맞아.
예예예.
그래갖고 개혁신당 당명에 당 색깔에 사실은 다 양보를 받았단 말이야, 협상을 해서.
네.
음.
그래갖고 합당하기로 합의를 했어요. 그 설날 전에 직전에.
음.
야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해갖고 사실은 상대방으로부터 양보를 거진 다 받아냈지.
네.
음.
그래서 합의하자마자 저 김종인 위원장이 그 이낙연 대표를 무지하게 싫어하더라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무지하게 싫어하면서 야 치워라 하니까 야 난 그렇게 합의해놓고는 그 다음 날부터 깨기 위한 일만 계속하더라고.
아, 네. 오. 와, 무책임하네.
깨기 위한 일을.
와.
11일 만에 깨졌어요. 11일 만에.
아니 그건 최종적으로 결렬이 그건데 사실은 합의하고 이틀인가 지난 후부터 계속 깨기 위한 빌드업을 했어요.
네.
아, 깨기 위한 빌드업.
황당하더라고.